자, 그러면 지금까지 상황을 한번 리뷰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GitHub에 들어가 보면요. 메인에는 지금 제2 최초 설정이고 아무무, 누누, 야쏘 얘들은 각자의 feature branch들이죠. 그리고 dev를 보면 dev는 어떻게 돼 있냐면 commit을 보면 우리가 요까지만 release에 걸었죠. 야쏘랑 얘들은 release에 없어요. 이번 배포 버전에 없다는 거죠. 그래도 이제 dev branch는 계속 개발이 되고 있죠. 이 야쏘가 들어온 타이밍은 언제냐면 release branch가 만들어진 뒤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아직 배포 안 했죠. 왜냐면 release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테스트가 아직 안 끝났다는 거예요. 자, release를 보면 release 1.0은 여기까지 돼 있어요. 됐나요? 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테스트가 끝났으니까 테스트가 끝나면 이 release를 main으로 옮겨야 돼요. 일로. 그리고 dev로도 옮겨줘야 됩니다. 근데 dev랑 release가 이 release에서 release 이 6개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얘랑 dev랑 다른 게 없죠. 왜 다른 게 없냐면 테스트하다가 문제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테스트하다가 문제가 있었으면 여기 이제 commit이 몇 개 더 들어오겠죠. 그러면 dev에도 병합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변경된 그 코드를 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본은 release branch가 완성되면, 이 테스트가 끝나면 main과 dev로 옮겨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Get in there green으로 팀장으로 로그인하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자격증명 관리자 가서 여기서 GitHub 삭제해 주세요. 저는 삭제를 했거든요. 자, 삭제를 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홍 팀장으로 들어와서 LOL로 들어와서 마우스 클릭해서 Git Bash를 열어요. 그리고 나서 일단은 내려받을게요. Git pull origin release 1.0. 변경된 게 없지만 내려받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알 수가 없거든요. 팀장이 지금 release 내려받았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체크아웃 다 동기화를 좀 해줄게요. dev도 가서 git pull dev도 볼까요? 로그 한번 볼게요. 로그가 누누까지 돼 있죠. 아무무 여기 뭐가 없냐면 야스오가 없는 상태죠. 맞죠? 그래서 얘도 해줘야 돼요. Git pull origin dev. Clear해서 볼게요. Git log 보면 dev가 야스오 들어왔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 트리를 좀 예쁘게 보고 싶은데요. 자, 어떻게 하면 예쁘게 보일 수 있냐면 그냥 git log로 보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branch들이 있으면 이걸 좀 예쁘게 보고 싶으면요. 구글에서 Sourcetree라는 게 있거든요. 얘를 좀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세요. 윈도우면 윈도우 버전, 맥이면 맥 버전으로 다운받고 설치하시면 돼요. 설치가 다 되면 이렇게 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열리면 뭘 열면 되냐면 파일 열기에서 홍 팀장 걸 열어요. 홍 팀장의 LOL 요걸 잡고 얘를 폴더 선택해서 딱 열면 홍 팀장의 branch가 이렇게 예쁘게 보여요. 이런 식으로. 메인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initial commit 환경 설정 맞죠? 그리고 여기 release 더블 클릭하면 release도 이렇게 있죠. 이 부분, 이 branch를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전체 branch가 지금 dev, main, release 이게 다 섞인 거잖아요. 이걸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이거 봐봐요. 어떻게 돼 있는지. 제일 처음에 이 main branch에서 initial commit하고 환경 설정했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무 picture branch에서 아무무 개발하고 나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누누 개발하고 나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야스오 개발하고 나서 집어넣었어요. dev로. 그쵸? 이 상태죠. 지금 메인은 어디 있냐면 메인 더블 클릭해보면 메인은 여기 있어요. 여기 하얀 색깔로 바뀌었죠. 메인은 지금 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Dev는요. 더블 클릭해보면 이까지 전체를 다, 이 전체가 dev죠. 자, release는 더블 클릭해보면 어디까지 있냐면 요까지 있어요. 요까지. 야수 없는 버전까지 이렇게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Sourcetree로. 되게 예쁘게 나왔죠. 이게 왜 그러냐면 rebase를 잘 해서 그래요. Rebase를 잘 못했으면 이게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너무 보기 좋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해볼게요. 병합시켜 볼게요. 자, 병합시킬 때도 잘 생각을 하고 병합시켜야 되는데 봐봐요.
Clear하고 지금 현재 상황을 이렇게 확인을 하고 병합을 시킬게요. 보세요 한번. 지금 홍 팀장의 local에 지금 다 다운을 받았는데, 자, 홍 팀장의 메인은 어떻게 돼 있냐면 initial commit이랑 환경 설정이 있죠. 이 두 개가 다예요. 홍 팀장의 이제 dev는 어떻게 돼 있냐면 initial commit이랑 그 다음에 환경 설정, 제일 처음에 개발한 게 아무무, 그 다음이 누누, 그 다음이 야스오예요. merge log는 좀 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elease 볼게요. Release는 어떻게 돼 있냐면 initial commit, 환경 설정, 그 다음에 아무무, 그 다음에 누누, 야스오 이렇게 돼 있죠. 아니죠. 야스오는 없죠. 여기까지 돼 있죠. 누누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쪽으로 병합시킬 거고 이쪽으로 병합을 시킬 거잖아요. 둘 다 merge를 해줄 거예요. 이 merge하게 되면 너무 간단하죠. 그냥 여기는 아무무랑 누누 들어오겠죠. 그럼 끝이에요. 대신에 이제 그 merge log를 남겨야 되니까 no ff 옵션을 주고요. 자, 오른쪽으로 dev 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넘기면 형상이 똑같으니까 어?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으니까 그냥 이쪽으로 할 게 없죠, 뭘. 할 게 없어도 원래 만약에 내가 release에서 이런 일을 했다면 할 게 있었겠죠. 누누 버그 수정 이런 거. 뭔가 버그가 있어가지고 release에서. 그러면 여기 사이에 뭔가 곱해야 되겠죠. 맞나요? 근데 지금은 누누 버그 수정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merge하면. 근데 만약에 누누 버그 수정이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merge하면 될까요? 그냥 merge하면 순서가 누누 버그 수정이 누누 뒤로 나올까요?
야스오 뒤로 나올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건 원래 없잖아요, 지금. 일단 이거 머지 시킬게요. 이거 먼저 할게요. 1번으로 해볼게요. 너무 간단하죠? Git checkout main으로 가서 git merge 마이너스 마이너스 no ff release 1.0 끝. 땡땡 wq. 로그를 보면 잘 만들어져요. release가 병합됐습니다. main에. 됐나요? 그럼 이거를 이제 소스 트리 여기서 보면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보면 몇 번 더블 클릭하면 이제 이게 바로 반영이 되거든요. 보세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release 딱 들어왔죠. 맞죠? Release 들어왔어요. Main은 여기 있어요. 여기. Release는 어디 있을까요? Release는 여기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쏙 들어왔네요. Release가 이렇게 쭉. 그럼 dev는 어디 있을까요? Dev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dev 쪽으로도 merge를 한번 해줄게요. 이것도 이제 해볼게요. 이렇게 머지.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누누 버그 수정이 있다면 이건 테스트 안 해봐도 여러분들 이제 알아야 돼요. 이거 이쪽으로 그냥 넣게 되면 이거 순서 꼬일 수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체크아웃의 순서에 따라서 이 로그가 꼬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순서에 영향 안 받으려면 dev 쪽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전체를 rebase에서 이쪽으로 옮기면 이쪽에 바로 뒤에 누누 버그 수정까지 딱 들어오겠죠. 여기. 그 다음 야스오가 딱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근데 우리는 지금 뭐 release에서 수정하고 한 게 없으니까 그냥 바로 머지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뭐지? Git checkout dev로 가서 git merge 마이너스 마이너스 no ff release 1.0. 자, 이렇게 하니까 뭐 되는 게 없죠. 할 게 없으니까 똑같잖아요. 맞죠? 달라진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전체적인 branch가. Dev랑 main은 이 선이 여기서 딱 끊겨 있는 이유는 이 dev가 main 쪽으로 이렇게 merge 한 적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dev는 main 쪽으로 merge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맞죠? 끊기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dev를 main으로 merge하면 안 돼요. Release를 merge하는 거예요. Dev 쪽. 그래서 이게 끊기는 거예요. 얘는 얘 나름대로 이렇게 선이 계속 올라갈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아주 잘 나왔습니다. 됐죠? 이렇게 하고 다 했으면 마지막으로 git checkout에서 main으로 가서 태그를 하나 달아줘야 돼요. Git tag 1.0. 그리고 나서 git tag -n 해보면 1.0이 release 1.0이 딱 달려 있어요. 자, 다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push 해줘야 됩니다. Git push origin main. 그냥 이렇게 하면 태그가 안 올라가니까 태그 같이 tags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메인 올라갈 거고요. 로그인 해주시고 그 다음 하나 더 올려야 돼요. Git checkout dev로 가서 git push origin dev. 근데 뭐 올라갈 게 없겠죠, 이거는. 왜냐면 똑같잖아요. GitHub이랑 얘랑. 그래도 release가 만약에 달랐다면 다르겠죠, 맞죠? 근데 release에 뭔가 수정된 버전이 없으니까 올라갈 게 없어요. 그래도 적어주는 게 좋겠죠? 공식대로 없어도. 아, 올라갈 게 없구나. Release에서 변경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GitHub을 딱 보면 여기에 main dev 해가지고 main의 commit 로그를 딱 보니까 initial commit, 환경 설정, 아무무, merge, 누누, merge 해서 아름답게 놨어요. 여기 뭐가 없죠? 야스오가 없어요. 그쵸? 야스오가 없습니다. 야스오 없는 게 맞아요. 야스오 있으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지금 우리 첫 번째 개발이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 개발이 끝난 거예요. 1.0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2.0을 또 해야 되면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2.0 이제 dev에 올라가 있으니까 또 release로 옮겨서 배포 준비하고, 그 상황 동안 또 다른 거 개발해야 되면 개발하고 있고, 요거 계속 그대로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반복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로그를 예쁘게 남겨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딱 기억할게요. 로그를 예쁘게 남기기 위해서 rebase를 잘 활용해야 되는데, 이 rebase는 dev나 main을 건드리면 안 돼요. 토픽에서만 하는 겁니다. 픽처에서. 여기서만 건드리세요. 여기서만 픽처에서. 여기서만 건드리셔야 돼요. 픽처에서. 예쁘게 rebase 해서 merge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론적인 설명 하나 하자면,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main이 현재 1.0인데 1.0에서 이 상태잖아요. 지금 이 상태. 지금 이 상태죠. 이 상태예요. 맞죠? 환경 설정, 아무무, 눈 완료. 이 상태죠. 그리고 이제 태그가 여기 딱 달려 있어요. 자, 이 상태고 얘는 이 상태죠. dev는. 그리고 release branch도 있겠지만 release branch랑 그 feature branch는 임시 branch라고 해서 굳이 GitHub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이 서비스 중인 얘 있잖아요. 이 머지 얘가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간단해요. 여기서 마스터에서 가지를 하나 쳐서 hotfix를 하나 만들어요. Hotfix 가지. 그래서 여기서 이 전체를 A라고 한다면 A를 딱 들고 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 버그 수정하고, 버그 수정이 일어나면 얘를 그대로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버그 수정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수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비스 중인 애가 만약에 버그가 났잖아요. 그것이 버그가 나면 이거는 hotfix에서 처리하시면 돼요. Hotfix branch를 만들어서 버그를 수정하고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hotfix를 만들어서 버그를 수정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냐면 만약에 아무무가 잘못됐으면 아무무를 개발한 개발자일 거고 누누가 잘못됐으면 누누를 개발한 개발자겠죠. 그 개발자가 hotfix branch 따서 수정하고 GitHub에다가 이렇게 push해서 PR 요청하는 거죠. PR 요청. 그러면 승인만 하면 수정된 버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태그를 2.0이 아니라 뭐 1.1 이런 식으로 달겠죠. 버그가 수정되면. 이게 hotfix입니다. Hotfix는 굳이 지금 수업을 안 해도 여러분들 충분히 혼자서 실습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Git flow를 마치도록 할게요. 잘 이해가 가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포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포크. 사실 이렇게 이제 어떤 대규모 협업을 할 때 어떤 회사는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어떤 회사는 이렇게 안 하고 또 포크하는 방식으로 하기도 해요. 이 포크하는 방식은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엄청 간단하게만 배울 거예요. 그거 한번 배워보시고 이제 어떤 회사가 어떤 Git flow를 쓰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 바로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개념이 다 잡힐 거기 때문에. 되셨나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